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하는 먹갈치입니다. 오늘 먹갈치가 많이 안, 안 잡혀가지고 가격이 진짜 오늘은 비쌉니다. 웃씨알은 삼지 좀 넘고요. 얘도 자, 뒤집어 보겠습니다. 속씨알 삼지, 삼지 정도 나옵니다. 좀 작은 게, 또, 그죠? 얘가 좀 작은데 섞여 있습니다. 삼 킬로그램에 몇 마리 올라간가 재볼게요. 그리고 배 터진 게 드문드문 보여요. 네, 많이 없기 때문에 손질 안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른 것도 한 상자 뒤집어 볼게요. 자, 뒤집어 보겠습니다. 삼지. 삼지 나옵니다. 배 터진 게 많이 없죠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